제보자님께 감사드립니다. 보시는 영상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때 전주 완산구 선관위 사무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영상 아래에 표시되고 있는 시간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 밤 아홉 시가 넘은 시각에 저짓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 오일이면 본투표가 있기 사 일 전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저렇게 기존의 봉인지를 뜯어내고 가짜 사전투표지를 저렇게 마구 집어넣고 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날짜가 어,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오일 본투표 있기 삼 일 전이라고 하는데 그때 사전투표용지를 마구잡이로 넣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봉인지 뜯고 이거 어? 용서할 수 있습니까? 인천에서도 벌어졌고 이거는 이제 전주 완산에서 벌어지는 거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진짜 이 조작이나 다름없는 거야. 계속 보면 뭐 계속 집어넣어요. 계속 계속 어? 계속 이렇게 집어넣어요. 어. 이거 이럴 수 있습니까? 이거 어? 투표함 관리가 있다이라는 거. 자, 일단은 지적하고 싶은 게 이렇게 눌 때는 봉인지를 뜯을 때는 봉인지를 뜯는 규정이 있어요. 거기에 또 관리 감독이 돼야 되겠죠. 근데 없어요. 어? 그냥 갖다 띄고 붙이고 띄고 붙이고 넣고 막 넣고 띄고 붙이고 띄고 붙이고. 이거는 형사적으로 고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법적으로 처벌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절차를 다 무시한 것 같은데요. 어? 그럼 봉인지 왜 붙입니까? 저렇게 마음대로 뛸 것 같으면. 어? 저렇게 마음대로 띄고 붙이고 마음대로 할 것 같으면 봉인지를 왜 놓습니까? 저 사전투표용지 맞습니까? 어? 소쿠리에다 담아와가지고 마구잡이로 놓고 있어요. 어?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선거하면 선거 결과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 영상 좀 보세요. 지금 인천에서 벌어진 거, 전주에서 벌어진 거, 이 두 가지인데 이거 좀 보시고 공론화 시켜주세요. 어? 제발 좀 국민의힘은 이런 거 보고 공론화 시켜주세요. 예? 저희는 지금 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선거입니까? 어? 국민의힘은 왜 입을 다물고 있습니까? 어? 아, 지금 뭐 유승민 끼어앉는다, 유승민의 역할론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아, 좋아요. 그러면 음? 이런 점들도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국민의힘 비대위는 뭐 하는 겁니까 진짜. 어? 비상시국이고 선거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렇게 소쿠리로 막 이동합니다. 소쿠리로. 어? 또 소쿠리로 들어오고 진짜 지랄 난리 벌어집니다 이거. 어? 저 보세요. 소쿠리. 아니 어떤 그 음? 안전장치도 없이 소쿠리에 담아가지고 그냥 와서 봉인지 뚫고 넣고. 야, 이거 진짜. 이거 국민의힘이 공개적으로 비대위에서 오전에 영상 뿌리면 그냥 보도가 많이 나갑니다. 이곳저곳에. 언론들은 무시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조금 신경 써주면 되는데 왜 안 합니까? 어? 아, 이거 한다고 해서 누가 뭐 어? 욕합니까? 부정선거란 말 부담스러움 하지 않아도 돼요. 선거 관리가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냐 이 얘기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진짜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정말 부탁드립니다. 예? 제발 이거 좀 공론화 시켜주세요. 어?